출애굽 26장 15절 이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15절 이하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칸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칸에 두 촉을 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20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두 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로 하고 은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 받침이 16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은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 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봅시다. 왜냐하면 이거는 말로 들어가지고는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그림을 봐야 돼요. 자, 널판이 어떻게 생겼느냐? 이렇게 생겼다 이거야. 위에 있잖아요, 위에. 그렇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자, 이렇게 생긴 거야. 지금 여기서 설명한 널판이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오, 생각보다 크죠? 이 높이가 4m 60. 4m 60. 여기 높이가 아마 한 2m, 여러분 쪽에서 보면 한 2m 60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럼 이거보다 2배 높은 거야. 이 널판의 높이가 4m 60. 엄청 높습니다. 엄청나게 높고 넓이가 한 68cm, 70cm 정도. 그러니까 한 이만큼의 넓이로 여기에 2배 정도의 높이로 서 있는데 이 널판이 저쪽에 20개, 이쪽에 20개, 이쪽에 8개, 저쪽에 6개 딱 합쳐가지고 집을 만드는 거예요. 이해됐으면 아멘. 널판 만드는 거 이해됐어요? 널판 만들었다고. 자, 그럼 이걸로 집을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집을 보여줘봐요. 자, 집을 만들면 이 널판이 어디가 있냐? 없냐? 이거 그냥 보여줘도 되겠다. 이런 거 보여줘도 돼.
보면 네, 여기 안 보인다. 아, 보이는 걸로 해줘야지. 그림을 보는 게 제일 좋아. 여러분이 아무리 말로 들으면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안 보이나? 그냥 이거 안 보이나? 이거 그치, 오케이. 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널판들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여기 있는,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가로지르는 띠예요. 띠. 한번 따라보세요. 띠. 다시 띠. 띠 5개를 만들어 널판을 세워놓고 띠로 짜라라라 붙여버리는 거야. 그러면요, 딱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집이 되는 거예요. 집. 계시록에 얘기하는 이기는 자들은 성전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 기둥이 이 기둥이야. 이 기둥. 여러분 다 성전 기둥이 되기 바랍니다. 절대 없어서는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요. 하나라도 빠지면 이 띠를 다 빼야 돼. 하나라도 빼려면 다 부셔야 돼. 장막도 벗겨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기둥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게 만약에 교회다 그러면 교회에서 빠지면 절대 안 되는 사람. 그게 집이다. 집에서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어딜 가든지 그 사람이 빠지면 안 된다 할 만큼 정말 중요한 존재가 되는데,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대한민국의 이런 널판 같은 존재가 될지어다. 할렐루야. 바깥에 있는 막 같은 건 찢어지면요 교체하면 돼. 말뚝 같은 거 없어지면 다른 거 박으면 돼. 줄 끊어지면 줄 교체하면 돼. 그런데 여기 있는 널판은 못 바꿔요. 한번 딱 조각목에다가 거기다 금을 입혀가지고 딱 세우잖아요. 한번 세워주면 절대 못 바꾸는 반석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는데, 나는 여러분 성막을 만들 때 재료 중에 바깥에 있는 재료도 있고 바깥에 이런 말뚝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말뚝 같은 것들은요, 하다 보면 바람 같은 거 불면 빠질 수도 있고 잊어먹을 수도 있어. 빠져도 이거는 잊어먹으면 개체는 다른 걸로 끼면 돼. 하지만 여기 있는 이 널판들은, 기둥으로 세워놓은 널판은 절대 빠지면 안 돼. 절대. 절대 여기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이 될지어다. 자, 우리 제목을 먼저 따라해봅시다. 성막을 짓자. 뭘 지어요? 성막을 짓자요. 성막을. 예전에 여러분 본부 같은 거 안 지어봤죠? 목사님 시대에는 항상 산에다 본부를 지었어요. 그 맥가이버 칼 가지고 나무 잘라가지고 나무로 해가지고 집을 지어서 본부라고 그랬어요. 나무에다 집도 짓고 거기 올라가가지고 별것도 아닌데 그 집에 올라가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자기가 만들어 놓은 집. 여러분 집 안 만들어봤어요? 필리핀 갔더니 애들이 박스 가지고 집을 만들었더라고요. 예전에 우리 애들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 뭘 샀더라고요. 제습기인가 샀는데 큰 박스 있는데 거기에 집이라고 해가지고 들어가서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집만 만들어도 기분이 좋은데 우리 마음 가운데 만약에 성막을 지으면, 한번 따라서 성막을 짓자.
성막을 짓자.
옆 사람 손잡고 한번 축복합시다. 성막을 지읍시다.
성막을 지읍시다.
아멘. 앞뒤로 기왕 짓는 거 잘 지읍시다.
기왕 짓는 거 잘 지읍시다.
아멘.
어차피 지을 거 잘 짓기를 바랍니다. 어차피 지어야 돼. 뭘 지어야 돼? 첫째 뭘 짓냐? 한번 따라하자. 법궤. 뭘 지어요? 법궤가 뭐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하시죠. 말씀의 인도. 말씀의 인도라 그랬잖아. 목사님 오늘 전도하는데 아니 왜 전도만 나가면 그런 일이 벌어지냐고. 전도 나갔어. 그랬더니 어떤 아주머니가 붙잡고 목사님, 목사님 잘 만났어요. 아유 살려주세요. 아니 전도를 그런 경우 있잖아. 고기를 내가 잡아야 되는데 걸어가고 있는데 고기가 이렇게 품으로 들어오는 경우. 아마존에서 못 봤어요? 배가 막 가는데 고기가 막 튀어 들어오는 거? 아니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힘든데 지나가는데 날 붙잡고 살려달라고. 살고 싶으면 예수 믿으세요. <laughs> 얼마나 쉽냐고 전도하기가. 자기가 와서 살려달라는데. 여러분요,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가면 그 안에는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이 있습니다. <laughs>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가면 여러분 자다가도 떡이 떨어지면 이해 못할 건데 지나가다가도 뭐라고 해야 되지 여러분들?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여러분 뭐가 제일 좋냐? 밤에 호빵이 생겨요. 호빵이. <laughs> 아니 나 호빵을 나 이렇게 좋아할지 몰랐어요. 아니 오늘은 건빵 샀습니다. 네, 그래요. 아니 그래요. 박수 쳐요. 박수 쳐. 신나서 쳐요. 이게 박수 칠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호빵이 너무 비싸서 건빵으로 좀 교체했어요. 그래서 호빵을 가끔 먹고 건빵을 한번 먹어보고 어떤지 한번. 근데 건빵은 군대에서 먹는 거거든? 나 근데 흡사 보면 군대 온 것 같아. <laughs> 여자 군인들. 와, 아침에 일어나서 밤까지 이게 뭐 하는 거지? 세상에. 약속한 대로 쉬는 시간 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쉬는 시간 충분히 줬잖아요. 중간중간에도 쉴 수 있고 청소하고도 1시간 정도 쉴 수 있는 시간 마련해준다고 마련해줬고, 네. 기도에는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이렇게 가다가 큰일 날 것 같아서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한번 따라하세요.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가려고 이 기도회를 만들었어요. 자, 복습은 빨리 합시다. 두 번째 뭐 만들어야죠? 한번 따라합시다. 떡상. 떡상은 뭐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하세요. 떡과 다시 포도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여러분의 힘이 되길 바랍니다. 여기서 먹었잖아. 먹은 힘 말고 예수님이 나의 살과 피, 다시 말하면 떡과 포도주 힘이 되는 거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할렐루야. 어느 날 빚쟁이들이 쳐들어와서 우리 집을 다 부셨어요. 빚쟁이들이 쳐들어와서 우리를 때렸어요. 빚쟁이들이 쳐들어와서 우리 집을 다 엉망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막 흙발로 막 들어오고 막 빚쟁이들이 엉클어놨어요. 그런데 너무 신기해. 빗자루를 들고 이렇게 치우는데 여러분 마음에 돈 없다고 무시당하고 돈 안 갚았다고 때리고 막 집안 때려 부시고 맨발로 막 집안에 들어오고 이러면 끝장날 것 같죠? 치우는데 어디서 그렇게 기분이 좋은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송이 나와요. 내가 미쳤나 이 자식이 지금 빚쟁이들이 쳐들어왔는데 욕을 해도 지금 욕을 해도 내가 지금 모자랄 판인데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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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빚쟁이 왔다 갔네. 우리 집 다 때려 부셨네. 아니 노래가 이렇게 나오더라니까. 난 아무렇지도 않네. 예수님 계시니까. 할렐루야. 치우는데 기분이 그렇게 좋은 거야. 내가 난 미친 줄 알았어요. 미친 게 아니라 어떤 순간에든지 간에 예수가 힘이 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예수가 힘이 되면 이길 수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나는요, 그 빚쟁이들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들이 그렇게 안 부셔줬으면 그 평화를 내가 어떻게 알았겠냐고. 전광훈 목사님은 그게 딱 임했는데 향기로 임했대. 목사님도 가끔 그런 사건만 조금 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심하게 온 적은 없어요. 전광훈 목사님이 학생 때 기도하다가 뭘 받았는데 막 너무 좋은 향기가 나더라는 거야. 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지? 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지? 근데 이게 안 없어지는 거야. 심지어 변소에 가서 옛날에 똥 이렇게 구멍 파고 똥 쌌잖아. 냄새 얼마나 지독하게 구덩이 막 겨다니고 와 진짜 한번 빠지면 진짜 살 수 없는 그런 곳. 그런데 거기다 코를 박았는데 그게 향기롭더래. 그렇게 그냥 너무 기분이 좋더래. 이야, 여러분도 오늘 똥 싸고 한번 해봐요. 변기다 물 내리지 말고 한번 코 쳐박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데 코의 향기가 너무 좋으니까 자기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예수가 자기한테 오니까 코도 여러분요, 이 마음도 생각도 예수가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야. 이 떡상의 역사를 경험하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일 힘들 때, 가장 고통스러울 때, 너무 힘들어서 아무도 날 찾지 않을 때, 나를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고 돌아보지 않고 친구도 없고 가족도 없는 것 같고 다 떠나고 나 혼자 있는 것 같을 때 혼자 앉아서 밤에 기도하는 거야. 그런데 갑자기 주님이 내게 알아요. 주님이 내게 오는 걸 느낀다니까. 근데 극심한 위기에 처하면 주님이 내게 올 때와 안 올 때는, 오기 전에는 막 두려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목사님 처음 개척했을 때 와 진짜 무서워.
그때 개척해서 여기 말고 옛날 교회의 지하에 노래방에 불이 나가지고 7년 동안 방치됐던 곳을 공사를 해서 교회로 바꿨어요. 엄청나게 오래 공사했죠. 돈도 많이 들었고. 근데 거기가 여름철에 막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너무 교회가 가서 기도를 하고 싶은데 공사하다 보니까 바닥은 물 흥건하지, 막 그다음에 막 깨진 벽돌 막 바닥 여기저기 널려있지, 이제 막 이 천정은 철거했지, 막 공사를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밤 12시만 되면 기도하고 싶어. 가가지고 기도해요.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지하로 들어가요. 왜냐면 라이트도 불도 없어. 왜냐면 아직 공사 전이니까. 그 깔끔한 그 방에 들어가서 혼자 기도하는 거예요. 쭉 하면요, 시꺼먼 보자기로 누가 날 덮는 것 같아. 어이구 무서워. 도망쳐 나온 적도 한두 번이 아니야. 너무 무서웠어. 어이구 무서워 하고 집에 도망가. 근데 그 다음날 내가 아씨, 내가 내 마귀한테 졌구나. 내가 이번엔 지지 말아야지 하고 기도하는 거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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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얼마나 두려운지 그 악한 영들이 기도 못하게 하려고 방해하는 거야. 몸도 아프게 했다가 참 희한해. 기도를 시작하잖아. 꼭 방해를 해. 방해를 한다는 건 뭔가 역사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막 두려운데 갑자기 어느 순간이야. 주님이 찾아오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거야. 너무 두렵고 막 식은땀 나고 막 떨리다가 갑자기 아우! 마음이 너무 편해지는 거야. 떡상의 역사가 일어난 거야. 주님이 떡과 포도주, 다시 말하면 배고플 때 먹을 걸 먹으면 만족하듯이 두려움과 어두움과 근심이 있을 때 주님이 딱 하고 임하면 두려움과 근심, 걱정이 싹 사라지는 거야. 이 체험이 있을지어다. 한번 따라서 떡상을 주세요. 아, 여러분에게 다 떡상이 내려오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만족을 준다니까. 여러분도 저기 가서 게임방에 앉아서 게임해도 만족이 와요. 누구한테 물어봐야지? 아, 쳐다보지 마, 현민아. 그지? 그래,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지. 게임방에서 게임을 하면 만족이 와. 아, 진짜로. 저 가가지고 술 한잔 딱 하다가 만족이 온다니까? 현민아 가서 해봐.
공항에 가지 않을까?
아, <laughs> 아니, 봉화가 무슨 벌칙도 아니고. <laughs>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잘못 생각하는 거야. 되게 좋은, 진짜 좋은 곳이야. 목사님이 갔던 데 중에 제일 좋은 곳이야. 자, 약간 오해가 있는 것 뿐이야. <laughs> 아주 좋은 곳이야. 진짜 좋은 곳이야. 정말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 좋은 곳이야. 좋은데.
아멘.
네, 아주 좋아요. 그치? 네. 너가 좀 부정적으로 해서 그렇지. 되게 좋은데요.
아유, 되게 좋게 얘기했는데.
쟤들이 근데 저렇게 생각하고 있잖아. 벌칙으로 생각하고 있잖아.
잘 모르겠어요.
어? 그렇지? 아니, 나가서, 아니, 죄를 져도 만족이 있다니까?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말이야. 아, 뭐 으쌰으쌰하고 돌아다니고 기분이 좋아요. 누구한테 물어봐요, 지금? 그지, 은성아? 그래. 그래, 맞춰주려고 그래? 그래, 아무튼 맞춰봐. 네가 한번 맞추는지 보자. 다음에 딱 피고 오면 좋잖아, 기분.
<laughs> 아, 그래서 잘 맞췄어 아주. 아니, 죄 짓는 맛이 있다니까? 죄 안 잡아. 저봐, 재밌다니까. 쾌락을 재밌어. 밤에 되면 그게 생각나고 막 끌려요. 근데 그것들은 하고 나면 공허하고 외롭고 죄책감에 막 시달려. 왜냐하면 그것들이 주는 만족감은 결국은 나를 갉아먹는 거예요. 바닷물을 먹으면 더 목마른 것처럼, 짠물을 먹을수록 더 목마른 것처럼 세상의 걸 먹으면 계속 목마른데 그 사람에게 주님이 딱 찾아가서 주님이 만져주시. 근데 사탄은 이걸 싫어하기 때문에 계속 뜯어 말리는 거예요. 예배 못 드리게 하는 거예요. 찬양 못하게 하고 기도 못하게 하고. 왜냐하면 이 시간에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반드시 예수님 찾아오시거든. 할렐루야. 분명 찾아와요. 찾아왔는데 내가 좀 느낄 수도 있고 못 느낄 수 있어. 느낌은 중요하지 않아. 믿음이야. 믿음은 느낌도 아니고 보는 것도 아니야. 그냥 내 옆에 두세 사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면 주님이 내 옆에 왔다라고 믿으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그냥 믿고 가는 거야. 믿고 믿고. 그러다가 극심한 고난에 처하면 그 믿음이 실제로 발현돼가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마음도 좋아지고 생각도 변화되는 거예요. 극심한 고난에 처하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준비하는 것들은요, 지금 당장을 위해 준비하는 게 아니야. 그 일이 있을 걸 대비하는 겁니다. 돈을 주머니에 넣어놓는 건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야. 밥을 먹을 때 필요하지. 내가 지금 여기에서 막 등산도구를 준비하는 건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야. 산에 가야 필요한 거지. 내가 막 음악을 준비하고 연습하는 건 지금 필요한 게보다는 현장에 가야 필요한 것처럼 내가 지금 여기서 믿음 연습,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재 연습, 떡상의 연습은 진짜 그 현장, 고난의 현장에 딱 들어갔을 때 여러분이 여기서 준비한 말씀의 역사, 떡상의 역사가 거기서 저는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이걸 이해했으면 아멘! 이 떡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 만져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위기를 넘어가게 이 떡과 포도주가 나를 만족시켜서 넘어가게 도와주고. 응? 내가 생각할 때는 1년 내내 여기 떡상만 하다 끝날 것 같아. 복습하다 보면 시간이 다 돼. 끝났어. 새로운 진도를 못 나가. 맨날 법계 떡상이야. 근데 여러분이 떡상을 경험 안 했는데 한번 따라하세요. 촛대의 역사. 무슨 역사예요? 아니, 성령의 역사를, 왜 목사님은 나가면 전도만 나가면 간증이 생기고, 왜 목사님은 전도만 나가면 귀싸대기를 맞든지 간에, 아니면 막 사람이 변하든지 간에, 아니면 막 재밌는 일이 벌어지든 간에 왜 그러냐고. 솔직히 이거는요, 제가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목사님이니까 막 아니야. 이거는 반드시 무슨 역사냐? 한번 다시 하자. 촛대의 역사. 여러분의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을 따라다니길 축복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따라다니는 거야. 나가기만 하면 그런데 한 번도 쉴 수가 없어. 나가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요. 나가면, 며칠 전에 놀이터에 갔는데 애들이 놀고 있더라고. 얘들아! 이리 와라! 그랬더니 얘들이 놀다가 다 왔어.
그 누가 있었냐면 그 CJ 김혜진 집사님 내일 오면 물어봐. 진짜인지 아닌지. 집사님하고 뭐 그 선생님들 세 분이 있어서 회의하고 있었는데 그 회의를 놀이터에서 했다고. 그냥 차 한잔 마시면서. 근데 회의하다가 애들이 있길래 전도를 해야 돼가지고 이리 와라 그랬더니 애들이 다 왔어. 그리고 왜, 왜요? 다 왔어. 그럼 물었지. 니네 천국 가고 싶어 지옥 가고 싶어? 그랬더니 에이 진짜 지옥 있어. 그랬더니 한 놈이 에이 나는 지옥 갈래 하고 막 가더라고 이렇게. 그랬더니 나머지 애들이 흔들흔들 하는 거야. 한 놈이 분위기를 흐리니까 이렇게 에이 난 지옥 가야지, 에이 지옥 가야지. 아이 재수없어 아주 그냥. 아이 지옥 가야지 막 표정도 그렇게 재수없는 애들 있잖아 이거. 근데 이거 놓치게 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당장 조치를 했지. 너! 내가 이 자리에서 너 지옥 가도록 기도해줄게. 그랬더니 지옥 가. 너 목사님 기도 진짜 응답 빠르거든. 너 오늘 당장 오늘 밤에 지옥 가도록 기도해줄게. 그랬더니 다른 애들이 야, 빨리 와, 빨리 와. 그랬지. 이러고 또 왔어요. <laughs> 아, 물어봐. 김혜진 집사님 오면 이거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너 죄 있지? 그랬더니 조금밖에 죄가 없어요. 조금 있는 죄하고 큰 죄하고 인마 죄 있으면 지옥 가는 거야. 야, 다 어떻게 할래? 네 죄 있지, 죄 있지. 그랬더니 다 죄가 있지요. 근데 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죽었어? 지금 믿기만 하면 천국 가. 어떻게 할래? 5명이 믿겠습니다! 그래가지고 5명이 그 자리에 영접기도를 해버려. 이걸 보고 선생님들이 기적 출동하는 거야. 왜냐? 놀이터에서 잘 놀고 있는 애들을 불러가지고 갑자기. 그래 알고 봤더니 두 녀석은 형제 남매야. 형제고 남매인데 둘 다 교회를 다녔었대. 그리고 엄마 아빠가 가끔 교회를 가신대. 그래가지고 야, 엄마 아빠 가끔 교회 가면 안 돼. 천국 가야 되니까 내일부터 당장 교회 가! 그랬더니 얘도 친척이래. 얘 데리고 가! 그래가지고 또또를 붙여가지고 네 책임이야. 이게 네 책임. 에이 너희 얘는 네 책임이야. 얘가 내일 교회 안 가면 네 책임이야. 또 붙여가지고 보내줬어. 얼마나 기적. 왜 나가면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성령의 역사. 한번 따라하세요. 성령의 역사. 나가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여러분이 이 성령의 역사를 여러분 가져가라고 오늘 저녁에 기도를 받는 겁니다. 제발 이걸 허투루 붙지 말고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 여기서 잘 준비해서 떡상 주님 만날 준비, 말씀을 인도함 받을 준비, 성령의 역사를 준비해서 삶의 현장에 여러분이 나갔을 때, 가족하고 만났을 때, 그 가족을 깨트리는 악한 세력이 왔을 때, 여러분의 인생을 넘어뜨릴 세력이 왔을 때, 그리고 여러분을 시험 들게 할 때, 그때 이 촛대의 역사, 떡상의 역사, 법궤의 역사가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이 세 가지 역사가 나타나기 원하면 아멘. 아, 진짜 진짜 원하는지 생각해봐. 정말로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성령의 역사 원하는 사람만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한번 다시 주여 주시옵소서.
성막이 이거 만드는 거라고. 내 안에다가 이걸 하는 게 성막을 만드는 거야. 이게 쉬운 거야. 히브리서가 말하는 그림자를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령에 만든다. 그 말이 바로 이런 말이란 말이야. 이 성경의 뜻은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뭐 30년, 40년, 50년, 100년, 아니 1000년 다녀도 소용없어요. 성막을 만들지 않으면 교회를 다니는 횟수는 중요하지 않아. 단 2023년 1년 만에 성막을 만들 수도 있어요. 기초를 잘 깔고 이 위에다 우리 성막을 지읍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휘장의 역사. 여러분요, 휘장도 여러분에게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늘 뭐죠? 오늘 뭐지? 한번 따라합시다. 널판의 역사. 한번 따라합시다. 기둥의 역사. 아까 설명 다 했잖아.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 여러분 조장, 팀장, 백, 팀장이니까, 뭐 팀장이니까 당연히 없으면 안 되지만 팀원이어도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 팀장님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돼버리라고. 교회 안에도 목사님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돼보라고. 아니, 전광훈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잖아. 자기는 가는 곳마다 자기가 없으면 안 되는, 꼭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내잖아. 나라에도 그분 없으면 안 되잖아. 교회도 그분 없으면 안 되잖아. 그분은 어디 가든지 항상 자기가 없으면 안 되게 만들잖아. 그렇게 필요하게 희생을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존경하고 따르는 거 아니야. 목사님 같은 사람도 그렇게 따르고 사랑하고 목사님을 순종하고. 왜? 그분이 그렇게 사니까. 그렇게 사니까. 여러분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절대 그냥 왔다 갔다 은혜만 받는다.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은혜만 받고 그냥 물만 고이면 물은 언젠간 썩어요. 반드시 흘려보내야 되는데 헌신하고 희생하고 기도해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성전의 기둥이 되고, 학생은 학교의 기둥이 되고, 가정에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되고, 반드시 꼭 필요한 사람이 될지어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필요해서 여기 불렀어요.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건 딱 하나야. 하나님이 원하는 건 하나. 이제는 능력을 줄 텐데 어떤 사람한테 준다 그랬냐? 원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준다 그랬어. 되게 쉬워. 이제 받으면 돼. 이 모든 건 받으면 됩니다. 목사님은 설명을 했지만 여러분은 받으면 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따라하고 받읍시다. 한 번 따라합시다. 법궤를 받자.
법궤를 받자, 떡상을 받자, 촛대를 받자, 휘장을 만들자, 널판이 되자, 기둥이 되자.
떡상을 받자. 촛대를 받자. 다시 휘장을 만들자. 널판이 되자. 기둥이 되자. 이런 마음을 먹고 기도하면 그 사람한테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붓습니다. 그렇지? 예? 대일아, 오늘 알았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아멘.
그치? 진짜야. 이걸 성막을 짓는 역사를 잘 배워, 대일아. 지금 이런 일들이 너의 마음을 더 강하게 만드는, 담대하게 만드는 성막을 짓는 거야.
아멘.
목사님은 어떤 거든 괜찮아. 하지만 이 기회를 받았잖아. 놓치지 말고 더 간절하게 능력을 받아버렸어.
그렇지. 엄마 아빠 마음 확 변화되도록. 그래서 붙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돼. 하나님이 지금 이제 여러분의 기도를 요구하십니다. 지금부터 한 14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음악을 세게 틀어주고 기도하고 나머지 이제 성경 공부팀은 가고 나머지 팀들은 마음껏 자유롭게 기도하는데 기껏해야 13, 4분인데 이 시간을 하나님이 한번 본다고 생각하고 이걸 달라고 한번 간절히 한번 기도합시다. 첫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 꼭 기도해야 돼. 두 번째, 전광훈 목사님과 이 교회와 학교를 위해서 꼭 기도해야 돼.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의 이 성막을 달라고 막 기도하는 거야. 원하는 거 가져가. 여기서 마음에 제일 드는 걸 하나 골라. 이 5개 중에 골라서 가져가면 돼. 이걸 붙잡고 오늘 저녁에 이 5개 중에 하나는 오늘 저녁에 끝장냅시다. 절대 다른 사람한테 맡기지 말고 하나님, 나 저 성막을 오늘 마음 가운데 만들어 주시옵소서. 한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나타나 주옵소서. 저희가 성령의 뜨거운 역사 체험하기 원합니다. 주님이여, 휘장과 같이 구분된 사람 또 기둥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오니 나를 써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두 손 높이 들고 간절한 마음으로 나와서 기도해도 됩니다. 마음껏 강대상 앞에 와서 기도해도 됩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여 우리 주여 삼창하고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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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여 도와주소서. 기름 부어주소서. 아버지 역사 성령 역사 주시고 주여 역사해 수 있도록 주여 주여 도와주소서.